경마팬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준동입니다. 네, 6월 월말 6월 28일 토요경마 분석 시간입니다. 자, 3주차 경마가 끝이 났고 이제 6월 월말입니다. 4주차 경마인데요. 장마철이기 때문에 주로 파악에 더 신경을 써야 됩니다. 최근 경마가 이 마칠 인삼이 아니라 주로 역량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지는 성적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장마철이라면 더욱더 주로 파악에 신경을 써야 됩니다. 뭐 당연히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은 아무것도 신경을 쓸 게 없겠죠. 제가 주로 파악이든 뭐 상태든 기수의 의지든 전개든 모든 걸 다 파악하면서 들어갑니다. 자, 토요경마도 마찬가지예요. 1등 정보력을 바탕으로 정확하게 조합을 해가지고 완벽한 결과를 만들겠습니다. 자, 지난주처럼 아쉬움 없는 한 주간의 경마를 이끌겠습니다. 빠른 신청은 정말 감사드립니다. 빠르게 신청을 하신다라면 제 시간에 일단 문자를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이 몇몇 분들이 좀 늦게 신청하면서 원활하게 전송이 안 될 때가 많거든요. 그걸 조금이나마 방지하고자 조금만 서둘러서 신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6월 28일 토요경마 분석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분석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십시오. 자, 서울 경마는요, 3경주, 6경주, 7경주, 8경주, 제주경마 3경주, 5경주, 6경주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승부를 보는 거예요. 서울 3678, 제주 356입니다. 뭐 최근에 제주경마도 정확하게 보고를 드리고 있죠. 12조 이태용 조교사 마방의 말들 궁금하시다라면 저와 함께 움직이시면 됩니다. 정확하게 보고를 드리는 만큼 제주경마 또한 현장에서 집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1경주부터 들어가겠습니다. 국산 6등급 1300m 11마리 접전. 중심은 서 있습니다만 후차권이 굉장히 어지러워요. 이번 주를 마지막으로 은퇴를 하는 조교사들이 몇 있습니다. 그런 부분까지 신경을 쓰면서 접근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어쨌든 우리는 1경주는 8번 빛나라를 놓고 때립니다. 최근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보여주고 있는 발걸음이나 보여줄 걸음에 대한 기대를 가지는 건 사실이에요. 뚜렷한 중심은 8이라고 보고 있고요. 후차권에서 이제 어지러운데 일단 인기는 모으겠습니다만 모래를 싫어하는 말이 이 4번 라운더 벨몬트입니다. 발주도 안 되고 모래도 싫어합니다. 바닥에서 올라와야 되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뭐 새벽 훈련 발걸음을 보더라도 크게 믿음감은 떨어지는 건 사실이거든요. 라운더 벨몬트는 불안하다라고 보고 있겠고요. 후차권에서는 2번 불국시대가 게이트 이점을 안고 있고, 그리고 9번 서울농부가 약간의 공백은 있습니다만 변화를 가져왔기 때문에 무시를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여기에 배당마 한 마리 추천을 드리자면요. 이 바로 5번 달빛 소나타입니다. 지금 이 편성에서 순수 훈련 상태는 5번 달빛 소나타가 가장 좋습니다. 8을 중심으로 2번, 5번, 9번 여기서 정리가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디로 한 방을 때릴지만 결정하겠습니다. 자, 8 놓고 2번, 5번, 9번 챙겨가십시오. 자, 서울 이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300m 10마리 접전. 자, 여기도 중심은 서 있다라고 판단이 되죠. 네, 외곽에 있는 10번 말스고를 놓고 때려야죠. 직전에 외측 2선에서 버텼던 전력인데 이번에도 선행을 나가지는 못하더라도 뭐 외측 2선까지는 직전과 동일하게 무난하게 자리가 나오기 때문에 말스고를 중심으로 들어가는 게 사실이고요.
후차권에서는 이제 안쪽에 자리를 잡고 있는 2번 강철 파워죠. 23조 유재길 조교사도 정년퇴직입니다. 여기 안혜양 조교사 역시 정년퇴직을 앞두고 있죠. 이번 주가 끝입니다. 어쨌든 2번 강철 파워, 그리고 외곽의 자리를 잡고 있는 화이트 로맨스입니다. 이 말은 직전에 선행을 가서 무너졌는데, 이 말을 한 번 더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직전 내용이 있었어요. 누가 화이트 로맨스가 선행을 간다라고 생각을 했겠습니까? 내용이 있었거든요. 선행 가서 무너지긴 했습니다만 내용이 있는 말들은 옵니다. 와요. 8번 화이트 로맨스. 발주가 안 되지만 뒷심이 좋은 이 5번 골드 스피닝까지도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여기에 편성이 강하지 않다 보니까 뭐 블루 드래곤도 어느 정도 팔릴 텐데, 일단 42조가 지금 분위기가 좀 안 좋아요. 마방 분위기가 안 좋은 게 원래 이번 주에 10마리 이상 출전 예정이었는데 다 빵꾸가 났어요. 조교하다가 이 주로 자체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이 말들의 다리가 지금 다 잘못돼 가지고 이번 주에 절반밖에 출전을 안 하거든요. 지금 마방 분위기가 많이 다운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까지도 제가 신경을 쓰면서 접근을 할 거예요. 저한테 그냥 맡겨두시면 됩니다. 10번 말스고를 중심으로 2번, 5번, 8번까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챙겨가십시오. 서울 3경주로 갑니다. 국산 6등급 1700m 8마리가 출전합니다. 제가 준비한 1차 메인 승부가 되겠습니다. 8마리 단출한 편성인데요. 제가 왜 여기를 메인 승부로 준비를 했겠습니까? 출전하고 있는 마방이나 기수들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인기를 모으는 말들은 다 확인이 됩니다. 희망밴드, 승리바로즈, 블루선, 블랙스마일, 또순이 서울, 이 말들이 지금 인기를 모으거든요. 기수나 마방이나 확인을 하면요, 확인이 안 되는 게 없어요. 다 됩니다. 다 돼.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 승부를 봐야 됩니다. 큰 배당을 노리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깔끔한 압축된 마번으로 무조건 챙길 자신이 있습니다.
현 시점에서는 제가 딱 두 방 생각하고 있거든요. 주력으로 완틀 한 방을 추천드리고 한 마리를 받쳐갈 예정인데, 제가 한 번 더 확인을 해가지고 정확한 결정을 내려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그냥 요거 사십시오 하면 사면 됩니다. 바로 서울 삼경주가 그렇습니다. 자신하는 만큼 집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는 어떻게든 환수만 신경 써가지고 챙기기만 하면 된다. 이기기만 하면 된다. 이런 분들은 오십시오. 뭐 나는 저배당은 안 사. 환수가 나오든 말든 나는 배당이 있어야지 배팅을 하지. 배당이 없으면 나는 배팅을 안 해. 그러면 이 경주는 아예 쉬십시오. 막 터지는 편성이 아닙니다. 그 안에서 끝나기 때문에 정확한 내용을 바탕으로 깔끔한 압축이라면 무조건 챙길 자신이 있습니다. 메인 승부로 준비를 한 이유는 딱 그겁니다. 무조건 챙기겠다. 이겨가겠다. 요거거든요. 자, 여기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막 떨리지도 않아요. 이번 경주는. 벌써부터 그냥 적중을 했다라는 생각밖에 없거든요. 뭐 이런 얘기들 하지 않습니까? 그냥 화면 볼 필요도 없습니다. 창구 앞에 그냥 기다리십시오. 이런 얘기를 하는데 바로 이런 경주가 바로 저한테는 그런 경주입니다. 그냥 창구에서 그냥 계십시오. 종칠 때까지 한번 끊어보자고요. 서울 3경주입니다. 메인 승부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서울 4경주로 갑니다. 국산 5등급 1200m 11마리 접전. 순발력 빠른 말들이 대거 몰려있는 편성입니다. 일단 선행을 가야 뛰는 말들이 몇 두가 자리를 잡고 있죠. 일단 호세가 인기 1위로 팔릴 텐데 얘부터 선행을 가야 됩니다. 얘부터 선행을 가야 돼요. 선행을 안 가면 외측으로 막 기대고 정상적인 주행이 안 되더라고요. 근데 지금 여기서 발 빠른 말이 그린 콩코드가 발 빠르죠. 뭐 얘 말고도 지금 많은데, 그래도 발 빠른 말이 외곽에 있는 웨스턴건도 빨라요. 일단 제가 그리는 전개는 인기 1위인 호세도 무너질 수 있다라고 저는 판단하거든요. 순수 순발력은 그린 콩코드입니다. 뭐 김성현이가 감량빨로 뭐 양보할 그런 지금 상황도 아니고, 호세가 일단 불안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뒤로 돌리고 가든 뭐 받쳐가는 정도만 보는 거예요. 세게는 안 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는 4번 드래곤 킬러는 뭐 따라가도 되는 전개가 가능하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직전과 그 직전에 제가 불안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말이 11번 웨스턴건입니다. 자, 이번에 1200거리로 줄어서 나오죠. 이번에는 불안하다기보다는 저는 좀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5경주는 드론킬러와 웨스턴건 이 두 마리는 무조건 챙겨가십시오. 무조건 챙겨가셔야 됩니다. 자, 두 마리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5경주로 갑니다. 국산 5등급 1400m 11마리 접전입니다. 여기는 외곽의 자리를 잡고 있는 드래곤 판타지죠. 부담 중량이 올라오긴 했습니다만 보여준 걸음은 가장 좋습니다. 6등급에서 아쉽게 승급을 했습니다만 5등급에서 우승을 이끌었기 때문에 외곽 게이트에 관계없이 보여줄 걸음은 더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선행 가는 1번 퀀텀 K입니다. 선행 가면 뛰는 전력이기 때문에 무시를 못합니다. 선행 가면 보여줄 걸음이 있어요. 그리고 적정거리로 돌아온 6번 우마다치입니다. 최근에 이제 긴 거리에서 보여준 걸음이 없는데 아직까지는 1400 거리가 좀 적합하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6번 우마다치, 그리고 10번 크로마이트입니다. 이 말 역시 보여준 걸음은 크지는 않습니다만 이번에 준비를 하는 과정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김옥성 기수가 준비를 하는데 예전에 김옥성 기수가 준비할 때 제가 이 말을 추천드리면서 고배당으로 방송에서 추천을 드린 적이 있죠. 고배당으로 제가 뭐 방송에서 적중을 만들어 드렸는데 그때 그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10번 크로마이트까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11번 드래곤 판타지의 상승세를 인정하면서 1번, 6번, 10번 챙겨가십시오.
자, 서울 6경주로 갑니다. 국산 4등급 1700m 11마리 접전. 하이라이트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강도를 올리는데요. 자, 말도 안 되는 말이 인기를 모으더라고요. 도대체 이게 왜 팔리는지 이해를 못 하겠는데 이번에는 불안합니다. 불안해요. 뭐 보여주고 있는 발걸음이 이제 가능성적인 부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많은 인기를 모으는데 저는 불안합니다. 이런 내용을 알고 들어간다라면 여기는 승부를 봐야 돼요. 뭐 얼레벌레 인기를 모으는 말이 아닙니다. 도대체 이게 왜 이렇게 많이 팔리는지는 모르겠어요. 중심에 대한 믿음과 완틀마번은 이미 결정이 끝났습니다. 가도 안 되는 말들 싹 다 삭제를 할 겁니다. 불안한 인기마들이 너무 많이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싹 다 잘라내고 하이라이트로 들어가겠습니다. 어떤 말들을 잘라내고 들어가는지를 무조건 확인하십시오. 액면으로 접근을 하면 안 됩니다. 정확한 내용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6경주 하이라이트가 되겠습니다. 뭐 지금 출전하고 있는 다 확인이 되죠. 다 확인이 되죠. 서울 6경주 한 번 더 강도를 올리겠습니다. 자, 서울 7경주입니다. 혼합 3등급 1600m 10마리 접전. 하이라이트로 들어갑니다. 한 번 더 때리는데요. 여기는 솔직히 얘기하면 단통으로 그냥 때리고 싶습니다. 상당한 접전이거든요. 인기를 모으는 말들이 많아요. 이 강나루를 필두로 라운더 코브라, 팔라티노, 스피드 루키, 페퍼엑스, 구대피, MG베스트, 뭐 미스윈스타 다 팔리잖아요. 사라몬드도 팔릴 거고요. 예, 사례를 인정하면 쌍복은 저는 단통으로 때리고 싶어요. 예, 단방. 예. 그 정도로 준비를 하는 과정이 철저한 말이 하나가 나옵니다. 예, 그 단점까지 보완을 해가면서 칼을 빡빡 갈고 나오는 말이 출전을 하거든요.
4를 인정한다라면 단통입니다. 그리고 뭐 삼복승식, 3쌍승식으로 추천을 드릴 수 있거든요. 상당한 혼전입니다. 이번 경주가. 강나루를 인정하더라도 뭐 팔려주는 말들이 지금 6군형, 7군형까지도 뚫려 나올 수 있는데 과감하게 한번 접근을 할게요. 단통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쌍복은 단통입니다. 다른 말들 추천드릴 마음이 없어요. 서울 7경주는 자, 이준동이가 작정하고 한번 승부를 보겠습니다. 더 이상의 설명은 필요 없죠. 오리지널 단통으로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서울 7경주 나는 여러 군형 사기 싫다. 틀려도 그냥 한 방이 좋다. 이러신 분들은 오십시오. 단통으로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일치가 된다라면 여기는 그냥 대상황이 일어납니다. 강나루는 제가 인정하고 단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4번 강나루를 인정하실 분들은 저와 함께 단통으로 한번 승부를 보십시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서울 8경주입니다. 혼합 4등급 1800m 11마리가 출전합니다. 최대 메인 승부로 들어갑니다. 금일 자신있게 준비한 메인 승부가 되겠습니다. 중심에 대한 믿음이 있습니다. 믿음이 있고요. 불안한 인기마도 존재합니다. 정확한 압축으로 정리가 끝나 있기 때문에 제가 최대 메인 승부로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서 한 번 더 강도를 올립니다. 한 번 더 때려보겠습니다. 정확하게 승부를 볼 수 있는 편성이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는 응원을 해야 됩니다. 정확한 내용을 보고 드리겠습니다. 서울 8경주도 집중을 부탁드립니다. 자, 서울 9경주로 갑니다. 2등급 1400m 11마리 접전. 오늘의 마지막 끝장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뭐 다른 거 없죠. 직전에도 우리가 때렸던 1번 드론 킬러를 놓고 마지막을 정리하겠습니다.
순발력 빠른 말들이 굉장히 많아요. 미스터 퀄리티, 마이티짱, 써니로드, 마이티조이, 이 말들이 다 순발력을 바탕으로 움직이는데 드론킬러는 모래에 대한 부분을 전혀 신경을 안 써도 됩니다. 네, 직전에도 문세영 기수가 따라가는 상황에서 입상을 이끌었거든요. 뭐 이번에 1kg의 부담 중량이라면 한 번 더 우리는 드론킬러를 놓고 때려야 되는 게 맞습니다. 1에 대한 자신이 있기 때문에 마지막 끝장 마무리 1번 드론킬러를 중심으로 움직여 주십시오. 자, 6월 28일 토요경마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누르시면 됩니다. 한 번씩만 눌러주십시오. 굉장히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별거 아닌 것 같아도 큰 힘이 되기 때문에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토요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남아있는 시간 더 움직이겠고 현장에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오셔가지고 뭐 콜센터로 문의 주시면 빠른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저없이 콜센터로 연락을 주십시오. 빠른 신청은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저는 1호 경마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